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세월이 오래되어 아니면 이사 등의 이유로 매입했을 때 당시의 매매계약서를 분실하였다면 원칙적으로는 실가 기준으로 양도소득세를 신고해야 하는데 분실로 인해 취득 당시의 매매가액을 알 수 없어 난감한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때 양도소득세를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취득 당시의 매매계약서 분실로 인하여 취득가액을 알 수 없을 때 그 취득가액으로 정하는 순서가 있습니다. 먼저는 매매사례가액이고 이 매매사례가액이 없을 때는 감정가액으로, 감정가액이 없을 때는 환산취득가액 순으로 취득가액을 산정합니다. 여기서 매매사례가액이란 취득 당시 전후 삼 개월을 기준으로 매입한 부동산과 유사한 사례가액을 말합니다. 오래전에 매입을 했다면 거의 이 매매사례가액을 알 수가 없어 적용하기가 어렵습니다. 다음으로 감정가액이란 취득 당시 전후 삼 개월을 기준으로 두 개의 감정평가를 받은 금액의 평균액을 말합니다. 내가 취득 당시 감정을 받아 놓은 것이 있으면 사용할 수 있지만 이것 또한 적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실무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환산취득가액을 취득가액으로 산정하는데, 오늘 그 환산취득가액을 어떤 방법으로 산출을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환산취득가액은 양도가액에 취득 당시의 기준시가를 곱하고 그것을 양도 당시의 기준시가로 나눈 금액을 로 산출이 됩니다. 그럼 환산취득가액을 적용해야 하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취득 당시 매매계약서를 분실함으로 실제 매입한 가격을 알 수 없을 때에만 적용을 해야 합니다. 환산취득가액으로 양도세를 신고한 경우에도 관할 세무서장지 조사 확인하여 실제 매입가격을 알 수 있을 때는 환산취득가액을 부인하고 실제 매입가격으로 양도소득세를 경정하고 추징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즉, 관할 세무서장이 취득가액이 불분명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 한하여 환산취득가액을 인정합니다.
그럼 관할 세무서장이 언제 실제 매입가격을 알 수 있는가? 해당 부동산의 매도자가 신고한 양도소득세 신고 내역이 존재하는 경우나 이천육 년 유월 이후로 등기부 등본에 실제 매매 가격이 표시되어 있는 경우에는 실제 거래가액을 기준으로 양도소득세를 계산합니다. 그래서 실제 취득가액이 있는데도 양도세를 줄이기 위하여 환산취득가액을 적용해서는 안 됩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환산취득가액을 적용 시 가산세가 부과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 이후 양도분부터는 신축일로부터 오 년 이내 건물의 취득가액을 몰라서 환산취득가액을 적용하여 양도소득세를 신고하는 경우에는 환산취득가액의 오 퍼센트만큼 가산세가 부과된다는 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환산취득가액을 산정하기 위한 기준시가는 어디에서 알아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해당 부동산 주소를 입력하면 조회를 할 수 있습니다. 기준시가의 기준으로는 아파트, 빌라 등 공동주택은 공동주택 가격을 기준으로 하고 단독주택은 개별 주택 가격으로, 토지는 개별 공시가로 합니다. 단, 상업용 건물의 기준시가는 국세청 홈택스를 이용하여 조회하시면 됩니다. 다음으로는 환산 취득가액을 적용 시 기타 필요경비 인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양도가액에서 취득가액과 기타 필요경비를 공제하면 양도차익이 나옵니다. 이 양도차익 계산 시 실제 취득가액을 적용하였다면 그에 따른 실제 지출액을 필요경비로 계산을 하지만 취득가액을 매매사례가액이나 감정가액, 환산 취득가액을 적용할 시에는 필요경비를 실제 필요경비를 모르기 때문에 취득 당시의 기준시가의 삼 퍼센트만 필요경비로 인정을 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국세청 홈택스를 이용하여 복잡한 환산 취득가액을 어떻게 산출하여 양도소득세를 계산하는지 실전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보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해 주세요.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